행운이 오기 전 나타나는 징조. 요즘 이상하게 기분이 좋아요. 혹시 지금 행운이 오고 있는 중? 행운이 오기 전 나타나는 징조 7가지. 첫 번째, 이상하게 좋은 꿈을 꾼다. 금, 바다, 빛, 비행기 나왔다면 좋은 일이 찾아오는 신호. 두 번째, 주변에서 자꾸 칭찬이 들린다. 너 요즘 분위기 좋아졌다. 우주는 이미 신호 보내는 중. 세 번째, 반복되는 숫자가 눈에 띈다. 차 번호, 시계, 영수증에 777. 지금 에너지 아주 좋아요. 네 번째, 마음이 차분하고 집중이 잘 된다. 뭔가가 정리됐다는 뜻. 행운이 들어올 준비 완료. 다섯 번째, 뜻밖의 좋은 사람을 만난다. 그 만남 우연이 아닐지도. 여섯 번째, 작은 일에도 감사함이 느껴진다. 감사는 더 큰 행운을 부릅니다. 일곱 번째, 주변이 깨끗이 정리된다. 공간이 정리되면 마음도 운도 정리됩니다. 행운은 준비된 사람에게만 보입니다. 지금 당신이 이 징조들을 느끼고 있다면 곧 좋은 일이 찾아올 거예요.